아, 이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어, 모드 추천? 라고 해야 되나? 일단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치시면, 자, 이걸 자 읽고, 자, 여기 치시면 이런 블럭이 나옵니다. 신기하죠? 자, 이거를 딱 치면 무슨 능력이 나오는데, 자, 이거를 이제 어떻게 능력을 확인하냐? 음. S A S E E 치면 자, 뜹니다. Zombies rank C, 바닥 터치 시 한 배이거나 두 배이거나 세 배인 좀비를 생성한다. 쿨타임 팔 초. Zombies rank. 자, 아무튼 이렇게 되는데요. 소환해 봅시다. 오, 렉이 좀 많이 먹네. 자, 이것을 딱 보죠. 아, 맞다. 한번 위험한 거지. 이렇게 좀비가 생깁니다. 이건 시리스 랭크라서 별로네요. 이번 자, 이건 뭐죠? S A S E E. 자, 어머머머, 어디 어머, 뭔가 때려버릴까 이거? 나 왜 이렇게 안 죽어? 음, 예, 이거는 오, 좋은 거네. 자, 들어. 아, 오, 오, 자, 썩은 고기. 아, 이거 더 더러운데. 에헤이, 참. 자, 이걸 먹어. 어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아파, 아파요. 어머, 죽겠다, 나 죽겠다. 아, 어차피 일까지밖에 안 달라. 어, 제발 신이시여. 오, 됐다. 자, 일단은 올라가야 되는데, 음, 망했네요. 일단은 피부터 채우기 위해 일단 서바이벌로, 아, 평화로움으로 바꾸고, 응? 월회 박람회 같은 소리 얹어있네. S E S E T 치시면 딱 뭐가 뜹니다. 이렇게 톡 치고 치면, 어, 이번 건 뭔가요? 똑같은 건가? C S E T. 이제 똑같은 건가 보네요. 어, 뭐 대충 이런, 음. 밑에는 bedrock이 깔리는데 이건 써놓습니다. Bedrock, bedrock 구하는 법입니다. 아, 허, 으. 휴대폰 마크는 이게 안 넘어가긴 한데, 아, 이제 어떡하지? 아, 여기 주차장이구나. 아, 이럴 때 딱 머리 딱 써야죠. 이렇게 하고, 이게 훨씬 더 빠를 겁니다. 자, 다시. 자, 그 다음 능력 S E T 뭐죠? S E S S E T 이거죠? 됐다. 자, 일단은 터널입니다. 또? 무슨 입구지? 자, 일단 그럼 여기서 딱 실험 해보죠. 뭐 나옵니까? 아, 똑같은 겁니다.
네, 이제 알았네요. 네, 똑같은 거는 겹쳐지게 돼 있군요. 또 들려나? 안 되네. 음, 이렇게 하고, 딱, 오, 다이아가 딱 써줘야 돼. 아, 과연? 아, 이거랑 똑같은 거. 이번에는, 어? 다이아! 오, 이게 웬일입니까? 다이아? C, S, E, E. 네, 이거는 바로, 어, 에, 어, 음, 아, 몰라. 뛰어. 아무 곳이나 터치면, 어, 붉은, 어, 지뢰 랭크. 한 칸 밑에 있는 지뢰 생성. 타임 이십오 초. 어? 이 밑에 있다. 어머? 음? 뭐야 이거? 이거 돌인 거죠? 나무인 거죠? 텍스처 팩은 없는데. 아, 여기에 물이 있었군요. 네, 이것으로 살았습니다. 네. 자, 또 있나 봅시다. 오, 또 새로운 겁니다. 봅시다. 이번 거는 네, A랭크짜리 작은 폭발 행성. 네, 봅시다. 이게 뭐, 어? 자, 네. 이게 무슨, 네, 말도 안 되는, 네. 자, 이런 상황에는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난 천재란 말이야. 자, 네, 오. 네, 이걸 전부 다 일단 터뜨려야 돼. 아, 오 초. 어. 자, 이 정도면 됐으려나요? 더 있나? 네. 아, 더 있네. S E S T.
이거 버려. 똑같은 거, 아, 똑같은 겁니다. 네, 또 해봅시다. 어, S E S E T. 이번엔 똑같은 걸까요? 어? 아, 똑같은 거. 자, 이걸로 끝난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은 네, 당연히. 자, 오. 어, 엄마? 자, 여기에 이걸 딱 써주면 되겠. 얼마나? 아, 썼구나. 아, 쓴 거예요, 이게. 어? 어, 지하 탐방. 이게 웬일이니? 지하 탐방을 하고. 응? 자, 여기도 터트려 봅시다. 오. 몸에. 자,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